2023년 6월 26일. 지금 내 나이가 43살이고, 이제부터는 나도 암과의 전쟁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하루하루 내 몸의 변화에 대해서, 그리고 내가 앞으로 내 몸에 암세포가 더 이상 생성되지 않게 억제하기 위해서 무엇을 노력해야 되고, 그리고 어떤 생활을 해야 되는지를 영상일기로 기록하려 합니다. 나 자신한테 일기를 쓰는 형식이긴 하지만 혹시라도 누군가는 위로를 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누군가는 내 채널을 보면서 도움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편하게 존대와 반말을 섞어가면서 쓸 것 같으니까 편하게 들을 수 있는 사람들은 듣고 아닌 사람들은 안 하는 걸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상피내암 수술을 받고 보름 만에 병원에 가서 오른쪽 가슴에 실밥을 뜯고, 그리고 겨드랑이 림프절 부분에 절제를 했던 부분에 실밥을 뜯고, 그러고 일단 약을 처방받아서 왔어요. 일단은 35회 정도의 방사선 치료를 받아야 하고, 그리고 이거는 주말을 빼고 평일에는 매일매일 가야 되는 스케줄인 거고, 그리고 항암 치료는 아니지만 어쨌든 에스트로겐의 분비를 억제시키기 위해서 일단은 두 달치의 호르몬제를 받아왔어요. 일단 놀바덱스 디정, 이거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을 일단 억제하는 약인데, 공통적인 부작용으로는 갱년기 증상이 있다고 해요. 예를 들면 갑자기 막 더워진다거나 갑자기 막 추워진다거나 그런 몸의 체온 변화가 있고, 그리고 심하면은 갱년기 증상이나 폐경 증상처럼 생리를 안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부정출혈이 있어서 생리 주기가 일정치 않은 사람들처럼 그렇게 생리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유방에는 여성 호르몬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지만 난소나 자궁 쪽에는 암세포를 키울 수도 있는 확률이 없지는 않다고 해요. 오늘 담당 의사 선생님한테 들었던 얘기고, 그래서 오늘 첫 기록일지를 쓰는 목표는 일단은 지금 내 상태가 병원에서 어떻게 진단을 받고 왔고, 그리고 앞으로 어떤 약을 먹어야 하고 어떤 치료를 병원 쪽으로 받아야 하는지에 대한 게 일단은 나와 그거를 기록하려 하고, 그리고 내일은 앞으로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을 건지, 그리고 어떻게 생활 패턴을 정할 건지, 그리고 무엇보다 강단아 안 돼, 저리 가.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내가 왜 상피내암이 걸렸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볼까 해요. 네. 몸에 혹이 잘 생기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혹이 안 생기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체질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1차원적으로는. 그리고 저도 건강관리사로서 건강을 이제 공부한 지 2년 정도밖에 안 됐지만 그 2년 동안 건강을 공부했고 건강을 관리했기 때문에 그래도 일반 사람들에 비해서 내 몸의 사용설명서를 그래도 40% 정도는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나마 유방암이 돼야 될 거를 상피내암으로 막은 게 아닌가라고 위안을 삼고 있습니다. 일단 소외감에 내 인생 첫 수술이 유방 상피내암이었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행운일 수도 있고, 그리고 저한테는 어떤 제 인생의 반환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건강을 이제 더 잘 관리할 수 있는, 그동안 끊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서 끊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은 것 같아서 철없는 소리지만 한편으로는 감사합니다. 일단 저는 43인데 40살까지는 식습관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가공식품도 많고 그리고 아는 맛이 무섭다고 입에서 이미 머금고 있는 그 입맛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저는 이렇게 끊어낸다고는 생각을 안 했었거든요. 40살까지는. 먹고 싶으면 저녁 9시라도 치킨 시켜 먹고 피자 먹고 싶으면 저녁을 먹었는데도 또 피자 시켜 먹고 그리고 이틀에 한 번씩 라면은 꼭 끓여 먹었어야 됐고 그리고 라면 국물이 남으면 다음날 남겨놨다가 다음날 밥 말아가지고 또 볶음밥처럼 먹는 걸 좋아하기도 했고, 그리고 과자는 항상 입에 달고 살았고, 그리고 여름이면 아이스크림, 팥빙수 이런 거 거의 3, 4일에 한 번씩은 먹었던 것 같고, 그리고 술, 맥주보다는 소주나 아니면 칵테일 같은 그런 블랙 러시안 같은 독한 칵테일을 즐겨 먹었던 20대도 있었고, 그리고 대학 때부터 30살까지는 담배를 거의 하루에 반갑씩은 태웠었고, 그리고 30 넘어서부터는 조금 끊어야겠다 싶어서 찬바람 날, 그땐 금연 클리닉을 다녀서 끊기는 했지만 그래도 찬바람이 나면은 항상 담배가 생각났기 때문에 시즌제로 담배를 현재까지도 태우고 있었었고, 그런 안 좋은 식습관들, 그리고 가공식품을 좋아했던 스팸이나 아니면 그런 맵고 짠 김치찌개나 부대찌개 같은 그런 것들, 햄 종류, 핫도그 이런 거 굉장히 사랑했던 한 1인으로서 잘못된 내 식습관이 40살에 한번 교통사고를 당하면서 디톡스를 한번 했었던 게 계기가 돼가지고 많은 걸 끊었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 끊지 못했던 유일한 게 과자, 빵, 그리고 담배. 이것들은 못 끊었어요. 계속 그런 것들은 그래도 일주일에 세네 번씩은 먹었어야 됐고, 그리고 과자는 안 먹어도 소소하게 사면서 즐거움, 약간 행복함을 느끼기도 했었고, 그런 것들도 이제 끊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자세하게 어떻게 건강관리사가 상피내암이라는 소외감에 걸렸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것들을 극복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계획을 짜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